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소음과 진동 핵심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1번 문제 한번 볼게요. 일정한 장소에 고정되어 있어 음의 발생 시간이 지속적이고 시간에 따른 변화가 없는 소음은, 자, 이거는 뭐 교통, 궤도, 뭐 항공 이것들은 이제 뭐 특정한 어떤 사실 이게 다 시간대 따라서 좀 이렇게 달라지긴 하는데, 공장 소음은 일반적으로 이제 기계가 한번 가동이 되면은 뭐 퇴근할 때좀 돼야지 꺼지죠. 그래서 1번이 가장 가까운 그런 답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3번 문제 볼게요. 각각 음향 파워 레벨이 89, 91, 95데시벨인 음의 평균 파워 레벨은 해서 나와 있죠. 자, 이렇게 음의 데시벨을 합하는 경우에는 그냥 3개 다 더해버리면 안 됩니다. 간혹 가다가 3개를 더해서 나누기 3 하시는 분들 계세요. 이런 것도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식에다가 집어넣고 계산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부분이 각각의 89, 91, 95가 여기 다 들어가줘야 돼요. 3개를 다 더해서 뭐 평균이기 때문에 3분의 1로 나눠줘야 됩니다. 합한 거면은 그냥 이 3분의 1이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평균이면은 3분의 1로 나눠줘야 돼요. 이게 만약에 4개다! 그러면 여기가 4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평균은 이렇게 해서 평균 3으로 나눠주면, 3개니까 3으로 나눠줘야 됩니다. 92.4죠. 정답은 1번이 되겠어요. 자, 다음 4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음압과 음압 레벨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에서 나왔는데, 음원이 존재할 때 이 음을 전달하는 물질의 압력 변화 부분을 음압이라 한다. 음압의 단위는 압력의 단위인 파스칼 쓴다 이거죠. 가청 음압의 범위는 정적 공기 압력과 비교하여 200에서 2000 파스칼인데, 이거는 이제 0에서 130 데시벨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틀린 거죠. 정답은 3번. 자, 다음 5번 문제 볼게요. 자, 귀의 구성 중 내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되어 있어요. 난원창은 이소골의 진동을 와우각 중에 림프액에 전달하는 진동관이다. 다음 음의 전달 매질은 액체이다. 달팽이관은 내부에 림프액이 들어있다. 이관은 내이의 기압을 조정하는 역할을 한다. 되어 있는데, 이관은 내이가 아니라 중이가 되겠습니다. 중이죠. 여기가 틀렸죠. 정답은 4번. 자, 다음 7번 문제 볼까요? 자, 두 진동체의 고유 진동수가 같을 때 한쪽으로 울리면 다른 쪽도 울리는 현상, 이걸 뭐라고 하냐면 공명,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공명 현상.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9번 문제 볼게요. 9번.
자, 음이 온도가 일정치 않은 공기를 통과할 때 음파가 휘는 현상, 이거는 온도에 대한 내용이 들어갔죠? 어떻게 볼 수 있냐면 굴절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4번이죠. 자, 다음 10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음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 혈압 상승, 맥박 증가, 타액 분비량 증가, 위액 산도 저하, 호흡수 감소 및 호흡 깊이 증가되어 있는데, 호흡수가 이제 뭐 증가가 좀 맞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게 잘못됐어요. 자, 다음 11번 문제 한번 볼게요. 자, 투과 손실이 32dB인 벽체의 투과율은, 자, 투과 손실이 32라네? 그러면 TL이라고 해서 우리가 투과 손실에 대한 공식이 있죠. 10 로그 투과율분의 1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가 얼마냐? 이거 구하는 거고, 이게 지금 얼마입니까? 이게 32란 얘기예요. 그래서 얘를 갖다가 계산을 해야 되는데, 양변에 이제 뭐 이 로그를 벗기기 위해서 양변에 10의 몇 승 지수로 들어갑니다. 32는 10 로그 투과율분의 1이죠. 요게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은 3.2는 로그 투과율분의 1이에요. 이 로그를 벗기기 위해서 10의 3.2승, 얘가 투과율분의 1이 되겠습니다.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그래서 계산하시면 얼마 나오냐? 네, 이 6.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가 이제 있죠. 이거는 뭐냐면은 여기 부분이 투과율의 마이너스 1승이 되기 때문에 얘가 넘어가면서 마이너스가 된 건데, 사실 뭐 이렇게 계산하셔도 되고, 이거를 계산기로 누른 다음에 역수를 취해도 똑같은 결과값이 나와요. 자, 그 다음에 13번 문제 한번 볼까요? 네. 자, 다음 중 한 파장이 전파되는데 소요되는 시간을 뭐라고 하냐? 주파수에 대한 내용이죠. 정답은 1번. 자, 다음 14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종파에 해당하는 것은 해서 나와 있어요. 자, 종파, 소밀파, 음파가 해당합니다. 이거는 여기를 통째로 이렇게 하셔야 돼요. 여기를 이렇게. 횡파, 직각, 물결파, S파, 종파, 그 다음에 평행, 그 다음에 음파, 지진파, P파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 15번 문제 보겠습니다. 15번. 자, 발음원이 이동할 때 그 진행 방향 가까운 쪽에서는 발음원보다 고음으로, 진행 반대쪽에서는 저음으로 되는 현상은, 이건 뭐겠어요? 예, 도플러 효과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2번. 자, 다음 16번 문제 보겠습니다.
진동 감각에 대한 인간의 느낌을 설명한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4번 되겠어요. 자, 인간이 느끼는 진동 가속도의 범위가 0.01에서 10이다. 이게 아니라 1에서 1000 이렇게 되겠죠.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9번 문제. 진동수가 2000Hz이고 속도가 100m/s인 파동의 파장은 에서 나와 있어요. 자, 이 파장이 이제 파장과 그 다음에 주파수와 속도와의 관계인데 여기가 조금 잘못됐습니다. 그래서 주파수가 여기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주파수는 파장분의 속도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 파장, 여기 이제 람다 이렇게 되겠는데 요거는 어떻게 구하느냐? 이 자리를 이제 바꿔주면 돼요. 주파수분의 속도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파수가 이제 진동수 헤르츠 여기 되는 거니까 200이 밑에, 그 다음에 속도가 100m/s 이렇게 되면서 0.5m 이렇게 답이 되겠습니다. 200분의 100은 0.5죠. 정답은 3번 이렇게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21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향 파워가 0.2W이면 PWL은 에서 나와 있죠. 요게 이제 와트 PWL이니까 우리는 이 식을 생각을 해야 돼요. 이때 W0는 10의 마이너스 12승 와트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0.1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로그 10, 10 로그 해주면 113.0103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답이 1번이죠. 자, 그 다음 22번 문제 볼게요. 사람의 귀는 외이, 중이, 내이로 구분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다음 중 내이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음의 전달 매질은 액체이다. 이소골에 의해 진동 음압을 20배 정도 증폭시킨다 되어 있는데, 이 이소골이라는 거는 중이에 해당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지금 해당이 되죠. 내이에 대한 설명이니까 중이에 대한 내용이 나왔어요. 정답은 2번이 되겠고요. 자, 다음 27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동의 특성을 설명하는 용어로 옳지 않은 것은 파동의 가장 높은 것을 마루로 한다. 매질이 진동 방향과 파동의 진행 방향이 직각인 파동을 횡파를 한다. 예, 그렇죠? 마루와 마루 또는 골과 골 사이의 거리를 주기라 한다 되어 있는데, 이 주기가 아니죠. 예, 파장이라 한다. 이게 맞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28번 문제 볼까요? 자, 다음은 음의 크기에 대한 설명이다. 가로 안에 알맞은 것은 1000Hz의 순음의 음의 세기 레벨 40dB의 음 크기를 1손으로 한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9번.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앞에서 우리가 투과 손실과 관련된 문제를 풀어봤죠. 그래서 투과율과 투과 손실을 구하는 건데, 투과율이라는 얘기는 뭐겠어요? 입사음의 세기에 대한 투과음의 세기예요. 그래서 투과음의 세기가 이렇게 있고 입사음의 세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뭐가 나와요? 예, 투과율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10 로그 투과율 분의 1, 여기서 계산한 거를 얘를 여기다가 집어넣게 되면은 투과 손실이 계산되겠습니다. 정답이 1번이죠. 네, 뭐 풀이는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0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그림에서 파장은 어느 부분인가? 예, 파장은 어디 있어요? 2번이지. 여기에서 이렇게 마루에서 마루, 골에서 골까지가 파장 있죠? 파장에 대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2번. 다음 31번 문제 볼게요. 자, 다음 중 가청주파수의 범위로 옳은 것은 20에서 2만 헤르츠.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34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바닥 면적이 5 곱하기 6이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3m인 바닥, 방의 바닥, 벽, 천장의 흡음률이 각각 0.1, 0.2, 0.61 했어요. 평균 흡음률은, 자, 이 문제 나오면 제일 먼저 뭐 해야 되냐? 그려야 됩니다. 이렇게 돼요. 자, 5 곱하기 6이죠? 그럼 여기도 5m, 여기도 6m 이렇게 돼요. 바닥도 5 곱하기 6이고 위에도 5 곱하기 6이 되겠죠? 높이가 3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바닥과 벽과 천장의 흡음률이 다 다르거든요. 자, 먼저 바닥은 어떻게 됩니까? 5 곱하기 6이 면적이죠? 그래서 면적은 30이고 흡음률 0.1. 벽은 옆에, 옆에, 옆에 옆면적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계산해요? 5 더하기 6, 5 더하기 6, 둘 다 더해서 둘레의 길이 곱하기 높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3 곱하기 5 플러스 6 곱하기 2, 요게 이제 옆 면적이 되겠고요. 이때 흡음률은 0.2가 됩니다. 천장은 어디서 5 곱하기 2랑 똑같죠? 면적은. 흡음률은 0.6 해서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한 걸 다 더합니다. 그게 어디로 들어가요? 위로 들어가요. 그 다음에 전체 건 면적이 밑으로 들어가요. 예, 나눠주게 되면은 이 방에서의 평균 흡음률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0.2714. 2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 36번 문제 볼게요. 자, 음향 파워 레벨이 100dB일 때 음향 출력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10 로그 W0분의 W 해서 10의 마이너스 12승 집어넣게 되면은 0.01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이거 이제 로그를 이제 벗길 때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10을 먼저 넘겨요. 그럼 어떻게 돼요? 10은 로그 10의 마이너스 12승분의 W 이렇게 됩니다. 그쵸? 그리고 나서 양변에 10승 해주면은 10의 10승은, 자, 여기가 10승의 로그 없어져요, 여기가. 그러면은 W per, 이렇게 되겠죠? 얘가 이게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0.01 이렇게 되겠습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고요. 자, 다음 40번 문제 한번 볼까요? 자, 다음 중 공해 진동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반적으로 공해 진동의 주파수 범위는 1에서 90Hz다. 사람에게 불쾌감을 주는 진동을 말한다. 공해 진동 레벨은 60dB부터 80dB까지가 많다. 수직 진동은 50dB 이상에서 영향이 크다. 자, 수직과 수평, 수직에서는 4에서 8, 수평 1에서 2, 이거 잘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41번 문제 볼게요. 손으로 소음계를 잡고 측정할 경우 소음계는 얼마나 떨어져 있어야 되냐? 0.5m라고 그랬죠? 정답은 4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43번 문제 볼까요? 자, 진동 측정 시 진동 픽업을 설치하기 위한 장소로 옳지 않은 것은 경사 또는 요철이 없는 장소. 완충물이 있고, 있고 아닌데, 예, 완충물이 없고가 맞죠? 이렇게 됩니다. 단단히 굳은 장소. 복잡한 반사 회절이 없고 온도, 전자기 외부 영향을 받지 않은 곳에서 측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45번 볼까요? 네. 자, 환경기준 중 소음 측정 방법에서 소음계 첨간 보정 회로는 원칙적으로 어느 특성에 고정하여야 하는가? A 특성입니다. 이게 소음계를 실제로 보면은 내가 특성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A 특성에 놓고 측정을 해야 한다라는 거죠. 자, 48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8번. 측정 소음도에서 배경소음을 보정한 후 얻어지는 소음도는, 배경소음을 보정하면은 그 소음 배출원의 대상 물질, 그 물질에 대한 소음이 얻어지겠죠? 정답은 1번이 되겠어요. 자, 여기까지 해서 이번 강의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강의 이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